고춧가루 반 티스푼 정도 넣고요. <laughs> 참기름 두 방울. 네, 이렇게 해서 드시면 정말 시원하고 맛있어요. 안녕하세요. 만나벌꿀 여왕벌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날씨가 좀 아침 저녁으로 서늘하잖아요. 그래서 콩나물국 준비해 봤습니다. 콩나물 씻겠습니다. 세 번 씻어주시고요. 콩나물 머리가 이렇게 병든 거는 버리세요. 강불로 물을 먼저 끓여주세요. 물이 끓을 때 콩나물을 넣어주세요. 뚜껑을 덮고 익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. 한 이, 삼 분요. 와, 잘 끓죠? 소금 넣겠습니다. 마늘도 넣고요. 가정집에서는 이렇게 끓이면 끝이죠? 그런데 외식 나가면 약간 맛있는 맛, 다른 맛, 그 맛을 위해서는 엠에스지 한 꼬집. 맛이 놀랍게 달라져요. 네, 끝입니다. 우리 아이가 자취를 해요. 근데 엄마, 내가 콩나물국을 끓였는데 왜 맛이 엄마가 끓여준 맛이 안 나지? 이렇게 질문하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가 영상 올려줄게, 그대로 끓여봐 했어요. 엠에스지가 빠진 거죠. 아주 조금 한 꼬집이에요. 근데 맛이 놀랍게 맛있어요. 어른들은요, 이렇게 콩나물국을 푸셔서 고춧가루 반 티스푼 정도 넣고요. <laughs> 참기름 두 방울. 어, 조금 떨어져야 되는데? 네, 이렇게 해서 드시면, 네, 이렇게 해서 드시면 정말 시원하고 맛있어요. 자주 끓여 먹는 콩나물국이지만 어떤 때는 간이 안 맞고 쓴맛이 나고 이렇잖아요. 오늘 제가 끓인 이 방법대로 하시면 실패 없습니다. 맛있습니다. 오늘도 콩나물국 끓이며 즐거웠습니다. 고맙습니다.